팔라티노스. 팔라티노스라는 성분은 이게 당인데 설탕의 오분의 일 속도로 흡수가 되는 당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당이 딱 먹자마자 바로 흡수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흡수되면서 오래오래 운동할 수 있도록 내가 에너지원을 계속 끌어다 쓸 수 있는 그런 팔라티노스 이 당이 들어있다 좀 말씀드리면서, 요 아래쪽에 과라나 추출물, 방금 말씀드렸던 신경계를 자극하지 않는 카페인이 여기 또 들어가 있고요. 또 우리 전해질, 우리 이 근육 경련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뭐 전해질 성분 들어있고요. 여기에 타우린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뭐 진짜 내가 뭔가 근육 경련에 취약한 체질이다 하신 분들, 난 좀 다리에 쥐가 좀 잘나 하신 분들도 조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원료가 들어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, 또 이쪽에 바로 이쪽에 옥타코사놀, 너무 좀 작죠? 옥타코사놀이 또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철새들이 수천 킬로미터를 밤낮 없이 날아다니는 이 철새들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인 이 옥타코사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도 오랜 시간 운동을 해도 지치지 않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원료가 이 옥타코사놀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, 우리가 운동을 하면 이 피로물질인 젖산이 쌓이잖아요. 근데 이 젖산이 축적되는 거를 또 방지해주는 이 원료적 특성이 있는 게 또 옥타코사놀입니다. 여기에 또 밑에 또 마그네슘 또 들어 있습니다.